안녕하세요. UPPROJECT 송근혁입니다. 오늘은 성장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. 왜 그렇게 생각들 많이 하잖아요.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교에 가면 대학교 졸업할 때까지만 공부하면 된다. 그 다음부터는 열심히 일만 하면 된다. 그렇게 이야기들을 많이 하, 하는데 이거를 제가 어렸을 때부터 엄청 듣던 얘기거든요. 근데 요즘 사람들은 이 얘기를 듣는지는 모르겠어요. 왜냐면 시대가 변했으니까. 지금 제가 학교를 다시 갈 수는 없으니까요. 하지만 제가 회사 생활도 해봤고요. 전 대학원까지 나왔거든요. 근데 회사 생활도 삼 년 넘게 해보고, 그리고 제 마케팅 사업체도 하나 운영을 해보고, 그리고 작은 카페에서 시작해서 지금 이제 한 조금, 그래도 조그마한 카페까지 이렇게 왔는데, 이렇게 하면서 느끼는 게 공부를 해야 살아남을 수 있어요. 이게 무슨 뜻이냐면, 왜 공부를 해야 되냐면 성장을 해야 유지가 되더라고요. 이게 되게 무섭더라고요. 다들 무언가를 이만큼 이뤄 놓으면 그 이뤄 놓은 곳으로 그냥 쭉 살아가면 된다고 생각하는데 아니에요. 이루어 놓은 것은 그 이루어 놓은 것이 조금 조금씩 깎여요. 현상 유지가 되질 않아요. 이게 왜 그런가 봤더니 시대가 변하잖아요. 나는 그 시대에 이만큼 쌓아놨는데 시대의 수준이 계속 올라가는 거죠. 그럼 나는 뭐 어때요? 아까는 동일했는데 지금은 낮은 곳에 있죠. 나의 지식과 나의 능력은 다 낡은 것이 돼요. 그래서 그거를 계속해서 이 시대가 변하는 것처럼 발전시키지 않으면 나의 그 자산 가치, 내가 가진 그 능력의 가치가 점점 점점 떨어지는 거죠. 이렇게. 그래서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됩니다. 근데 우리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해요. 아니 뭐 학생 때나 뭐 어릴 때나 뭐 잘못하거나 뭐 이럴 때 어른들이 알려주지, 다 크고 나서는 이제 성인이 되고 나서는 뭐 누가 그런 거 알려주지 않는다 하잖아요. 근데 이게 무서운 게 진짜 그래요. 이게 뭐 어렸을 때 배울 수 있는 예절 부분 뭐 이런 거랑 뭐 대화의 기술, 뭐 상식 이런 거가 아니고 실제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조차도 성인이 되고 나서는 다들 가르쳐 주지를 않아요. 근데 더 슬픈 얘기는 뭐냐면 다들 그 방법도 잘 몰라요. 그래서 자기 지금 먹고 살기도 바쁜데 내가 너를 가르칠 수 있는 그게 되는가? 또는 나도 살, 내 삶에 답을 갖고 있지 않은데 어떻게 답을 주냐? 이런 삶이 되는 거죠. 그러면은 지금 저 같은 경우 성인이 돼서 어떻게 내 능력을 향상시키고 어떻게 해야 되는, 어떻게 하고 있는가? 바로 여러분 독서예요. 근데 독서하면은 이게 뭐 고리타분한 사람 또는 야, 또 저 사람도 또 꼰대네, 책 읽으라, 책에 또 답이 다 있다고 하는데, 여러분 솔직히 이야기해보세요. 진짜 책 읽어본 적 있어요?
그냥, 그냥 읽는 거 말고 누군가 뭐 소설을 줘서 막 그 소설을 분석해내고 막 이렇게 옛날 그런 독서 말고 진짜 지금 오늘 내가 먹고 살기 위한 그런 필요한 지식을 배우기 위한 독서를 해본 적 있냐고요. 제가 나이 삼십, 서른 살부터 독서를 시작했어요. 저는 어렸을 때 독서를 너무 싫어했었거든요. 그런데 지금은 이, 삼 일에 한 권씩 읽어요. 왜? 왜 이렇게 읽을까요? 아무도 알려주는 사람이 없으니까. 가서 물어보기도 그래요. 나 스스로가 쪽팔린 것도 있지만 이런 걸 물어봤을 때 시원하게 알려줄 것 같은 사람이 없어서일 수도 있어요. 그리고 무엇보다 시간도 없어요. 그럼 내가 매장 문을 닫고 나가서 물어봐야 되는 거니까. 그럼 물어볼 때도 그냥 물어보나요? 그 전에 어떤 사람이 존경할 만한 사람인지 이런 것들 다 검증을 한 다음에 제가 직접 연락을 해서 허락까지 받아서 가야 되잖아요. 이런 시간이 너무 많이 투자되기 때문에 선뜻 물어보지도 못하고 찾아가지도 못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엇보다는 처음 보는 사람한테 가서 부탁하고 물어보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들죠. 그런데 이러한 모든 지식들, 생각들을 그냥 바로 이 앉은 즉시 배우고 느끼고 경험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인데 그게 저는 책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근데 이런 얘기 있죠. 저희 직원이 본인은 그 난독증이 있어가지고 책을 못 본다 하는데 사실은 뭐 이해는 돼요. 제가 과거에 책을 너무 싫어했었기 때문에. 그런데 지금은 시대가 변했잖아요. 아까 얘기했듯이 시대가 나는 이렇게 했어도 시대는 좋아진다고. 그럼 이걸 이용해야죠. 저는 책을 삼 일에 한 권 정도 읽는다 했잖아요. 이렇게 카페 운영하면서 어떻게 할까? 듣는 거예요. 여러분 요즘 유튜브 라디오처럼 들으시는 분 많죠. 왜? 유튜브로 하는 거는 귀로 들으면서 다른 일 잘 하시면서 왜 책을 들을 생각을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. 책도 이어폰 꽂아놓고 요즘 아이팟이나 뭐 앱 저기 좋은 거 많잖아요. 무선 이어폰. 그거 꼽아놓고 본인의 다른 생각 없이 할 수 있는 단순한 일들을 하세요. 아니면 걸을 때라도 음악 듣지 마시고 책을 들으세요. 듣는 건 쉬워요. 왜? 그냥 가만히 있으면 입력이 되니까. 근데 이게 웃긴 게 지금 제 얘기 듣듯이 책도 거의 비슷한 레벨로 여러분이 집중해서 들을 수가 있어요. 그렇게 됐을 때 하루에 한 세 시간에서 네 시간, 하루에 저는 한 세 시간 정도 책을 듣는 것 같아요. 그렇게 들었을 때 이, 삼 일에 한 번씩은 거의 한 권을, 한 권의 책을 읽을 수가 있어요. 보니까 뭐 한 이백 페이지, 삼백 페이지 되는 책도 이, 삼 일이면 끝나더라고요. 근데 더 재밌는 거는 누군가 꼭 들려준 이야기처럼 머릿속에 기억이 남아요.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이 책에 대해서 다시 읽어볼 만한 가치가 있겠다면 그때서 읽어보면 돼요. 근데 이땐 읽어질 거예요. 왠지 아세요? 나의 관심사가 이미 들어와 있고 대충 이런 책이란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읽기가 편해지거든요. 그래서 내가 필요한 부분만 가서 다시 읽게 되거든요.
여러분, 계속해서 개발, 내 능력이 개발되지 않으면 나는 나의 가치는 계속 떨어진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. 그리고 그것을 가장 쉽게 빨리 터득하고 고급 지식을 얻을 수 있는 부분이 어디라고요? 바로 책이라는 거. 여러분, 이 UPPROJECT 페이지를 보고 있는 여러분, 유튜브를 보고 있는 여러분, 독서 꼭 하세요. 글자를 읽지 못한다면 들으세요. 듣지 못한다면 마지막 한 가지 방법 알려드릴게요. 유튜브에 책 정리해 주시는 분 진짜 많아요. 뭐 구신사임당님, 지금은 주언규 시죠. 네, 그 채널에 들어가도 이런 도전적인 책들, 좀 생산적인 책들에 대해서 많이 해주고, 체인지 그라운드에 들어가도 그렇게 많이 해주고, 스터디언, 뭐 여러 가지 엄청 많은 채널이 이 책들을 요약을 해주고 우리가 듣기 쉽게 알려줘요. 우리가 눈을 닫고 귀를 닫고 있는 거지, 사실은 정말 많은 부분에서 계속해서 이런 책과 지혜와 지식을, 제가 나이가 서른다섯이거든요. 서른다섯 살 먹은 저에게도 아무런 편견 없이 계속해서 고급 지식을 알려주는 곳들이 많다는 거. 그래서 우리 UPPROJECT 여러분들, 지금 제 채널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도 자신의 인생이 좀 어떻게 업그레이드 될까 늘 고민하고 어떤 그런 욕구가 있으신 분들이 보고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여러분, 저의 업그레이드의 가장 빠른 지름길을 만들 수 있는 그 초석이 바로 이 책이라고 하는 거, 여러분 오늘 이 시간 꼭 기억해 줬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마지막으로 지금 제가 요즘에 읽고 있는 책들 몇 가지 소개시켜주고 싶은데, 앞에 동영상에도 나오겠지, 나왔지만 돈의 속성, 그리고 생각의 시크릿, 그리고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맞나? 가난한 아빠 부자 아빠인가요? 어쨌든 보고, 지금 저는 요 세 개의 책을 동시에 읽고 있거든요. 근데 돈의 속성 이미 읽었고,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는 삼분의 일 정도 읽었고요. 그리고 생각의 시크릿도 한 사 분, 삼분의 이 정도 읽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도 독서 열심히 하시도록 추천드리고 강력하게 추천 한 번 더 드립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안녕.